자, x제곱을 이제 넘겨주면, 자, 여기가 영 될 거고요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. 자, 첫 번째. 자, 이, 이 식은, 이 식은요. 자, 완전 제곱식을 한번 만들어 봤을 때, 자, 요 일 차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을 더했다가, 네, 사분의 일을 빼주면 똑같은 식이고요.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식이야. 그래서 x 플러스 네, 이분의 일의 제곱이고 플러스 사분의 삼이 됩니다. 그러니까 뭘 제곱을 했고 거기다가 사분의 삼을 더했으니까 얘는 언제나 영보다 큰 거야. 그래서 항상 영보다 언제 크냐, 그래서 항상 항상이니까 따라서 얘는 모든 네, 실수가 주어진 부등식의 예, 답이 되는 거고, 두 번째는 자, 이 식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하는 이 식에 우리가 판별식을 썼을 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, 그럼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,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라서 어, 음수가 나와. 판별식이 음수야. 자, 그러면 얘를 우리가 함수로 생각을 했을 때, 자, 이 함수는 꼭지점의 좌표와 판별식의 부호는 서로 반대라고 그랬거든. 그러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. 그럼 이 이 차 함수의 꼭지점, 얘가 모양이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에요? 꼭지점이 여기야. 이 꼭지점의 y좌표가 양수야. 그럼 x 위에 떠 있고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야. 그러면 어, 어떤 x값을, 그죠? 어떤 x값을 우리가 대입을 해도 이 y값은 다 뭐가 나온다? 플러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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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러스 항상. 그래서 얘는 네, 모든 어, 실수다라는 걸 알 수 있어. 그러니까 첫 번째는 완전 제곱식이라는 게 눈에 들어와서 이렇게 고쳐서 아, 이 부등식의 해는 모든 실수네, 이런 걸 알 수 있고, 두 번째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. 그러면 이렇게 그래프로 연결을 시켜서 x축 위에 붕 떠 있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구나. 그러니까 x축 위에 있다는 얘기는 항상 영보다 큰 거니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큰 부등식 해를 구하라 그러면 모든 실수다라는 걸 알 수 있어. 두 가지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.